안녕하세요. JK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84만 주가 거래되며 1200원 내린 86,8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영상 내용을 보면 월요일 음봉은 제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단 화요일까지 연속적인 음봉이 나오게 되면 5일선 지지 테스트 그리고 5일선 이탈 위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어제 5일선을 이렇게 지지는 했지만 연속적인 음봉 발생으로 이 모습은 조금 좋지 않다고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 미국 증시 폭락으로 인해서 오늘도 HLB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볼 때 양봉, 음봉이라도 꼭 체크하는 습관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차트 모습상 하락하더라도 빨간색 양봉이 좋다. 이 내용 꼭 기억하십시오. 대한민국 증시 또 미국 증시 폭락 여파로 인해서 초토화되었습니다. 코스피 3.15% 급락, 코스닥 3.77% 급락. 이런 와중에 금투세를 시행한다고요. 금투세는 악법입니다. 금투세 시행되면 이것보다 더 큰 하락 파장이 일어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내년 금투세 시행 그리고 유예 폐지라는, 즉 주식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이 불확실성 때문에 현재 HLB 코스닥 시장 흐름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스닥 경기 침체 공포로 8월 초와 비슷하게 폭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HLB도 극도의 공포 분위기 속이었습니다. 이렇게 장전 동시호가 때 계속 이런 8만원대 초반 그리고 8만원 10% 하락 뭐 이런 식으로 장전 동시호가 때 극도의 공포감을 개인들에게 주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식시장 개장 전에 멤버십 분들에게만 오늘 HLB 주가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내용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장전 영상 나스닥 폭락, HLB는 양봉 반전, 공포 분위기 속에 개인은 매도, 외국인은 매수, 이러한 반전 모습 기대 중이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상승 추세선의 지지라인 기억하시죠? 이 라인을 지켜주는지 체크하라고 멤버십 분들에게 알려드렸었고 오늘 양봉 반전을 기대했었습니다.
오늘 HLB가 코스닥 3.7% 급락에도, 그리고 하락은 했지만 그래도 양봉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며 멤버십 분들에게 알려드린 내용대로 잘 마감된 상황입니다. 특히 유한양행의 알테오젠 등 제약바이오 테마 대작격들보다 하락폭이 적었고, 그리고 HLB가 유일하게 양봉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한양행이 알테오젠보다 하락폭이 적었다는 점에 위안을 삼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HLB는 장중 흐름이 코스닥 갭하락 출발, HLB 갭하락 출발했습니다. 갭하락 출발한 뒤에, 즉 공포감 속에 개인은 매도, 외국인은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 모습을 기대했는데 정확하게 이 모습이 나오며 오늘 저점 84,500원, 이 저점을 찍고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수가 나오며 빠르게 반등 및 상승의 모습으로 오늘 고점 88,200원대까지 이렇게 바로 반등 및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나 이때 이 외국인 창구에 프로그램 매수세로 이러한 반등 및 상승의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88,200원, 88,100원 이러한 오늘 장중 고점 부근에 다다르자 더 이상 프로그램 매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 3일선, 5일선, 11선, 즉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 이평선들은 저항선으로 바뀌면서 HLB 주가 결정 주체인 이 외국인 창구에서 매수가 아닌 이제 매도를 살짝 던지며 저항선을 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장중 캔들의 모습이 이렇게 갭하락 출발한 이후에 21선 회복, 그리고 양봉의 모습을 보이다 3일선, 5일선, 11선, 즉 빨간색 선, 연두색 선 이 근처 88,100원, 200원 이런 가격에 가까이 가자 이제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수를 던지며 매수하면서 위로 저항을 뚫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야 했지만 그 모습이 아니라 프로그램 매도를 던지며 윗꼬리를 달고, 즉 저항을 넘지 못하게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항선을 넘기지 못했고 이제 실시간 나스닥 선물 지수는 계속해서 하락했고 코스닥 지수도 하락폭을 더 키워나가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로 인해 HLB 주가는 분봉상 이렇게 다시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박스권, 작은 박스권을 그리면서 HLB 주가가 이 외국인 창구에 매수, 그리고 외국인 창구에서 매도를 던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지수보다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며 HLB 주가가 86,500원, 87,500원 사이에 머무르게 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재차 코스닥 지수가 밀리자 제약바이오 테마 대장 유한양행의 알테오젠 등이 추가적인 하락을 하자 HLB도 마지못해서 지켜주던 이 86,000원 라인을 매수 의혹가창을 만들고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며 다시 한번 86,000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때 흐름을 보면 역시나 HLB 주가를 결정한 주체 외국인 창구에서 이 86,000원 이 가격대에 프로그램 매도를 조금 던지며 하루하루 분봉상 지지선을 일부러 이탈시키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 뒤에 코스닥 지수도 반등하자, 그리고 알테오젠, 유한양행 이런 종목들이 반등을 하면서 HLB 또한 이렇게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수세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며 다시 한번 하락폭을 줄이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장중 흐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은 HLB 현 주가를 결정하고 관여하는 이 외국인 창구의 매매 포지션 잘 체크하라고 했었죠. 오늘도 외국인들이 지지선에서 프로그램 매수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리고 저항선 부근에서는 프로그램 매도를 던지며 저항을 막고 떨어지게끔 윗꼬리를 다는 모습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지지선에서 프로그램 매도로 이탈시키는 모습도 보이는 등 이 외국인들이 HLB 주가를 관여하고 결정하기 때문에 장중 외국인의 매매 포지션을 프로그램 매매와 연계해서 꼭 장중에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그리고 23년 2월 20일 박스권 상한가 기점 박스권 매집 행보 이후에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시고 장중 흐름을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오늘 외국인들이 이렇게 개인 매도, 기관 매도, 외국인 98,000주 매수, 프로그램 매수 89,000주, 즉 외국인들이 상승 추세선 지지라인을 지켜주는 모습, 그리고 종가지수 이평 기준 21선을 지지해준 모습으로 끝이 난 상황입니다. 아쉽게 5일선 저항선은 외국인들이 넘지 않게끔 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윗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끝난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선 지지라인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 종가지수 이평 기준 21선 지지 여부, 그리고 5일선 탈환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주가보다 아래에 있는 이평선 같은 경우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즉 주가보다 아래에 있는 가격선 이평선을 처음 터치할 경우에는, 즉 지지 테스트를 할 경우에는 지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5일선 지지했었죠. 오늘 21선 지지하는 모습, 즉 돌파 이후에 처음 테스트를 할 경우에 이 선에서 지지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지 테스트 후 빠르게 상승을 해줘야 합니다. 왜냐? 지지 테스트만 하게 된다면 이 지지선은 헐거워지면서 이탈되기 때문에 이제 오늘 21선 처음 지지 테스트를 했는데 이제 빠르게 21선 지지 테스트가 아니라 위로 방향성을 완벽히 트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오늘 총평을 내리자고 하면 HLB는 현재 상승 재료, FDA 재제출, 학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코스닥 지수 대비 제약바이오 테마 대비 아주 강한 흐름을 보였다고 총평 내리겠습니다. 단 지지를 했으니 이제 지수와 상관없이 HLB 제가 할게 상승 모습을 보여줘야 하겠습니다. 21선 지지 테스트만 하게 된다면 예전 코스닥 지수 급락 때 이렇게 121선까지 급락했던 모습이 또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1선 지지 테스트가 아니라 위로 9만원, 93,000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으로 저에게 꼭 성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